항상 어디를 갈 때는 내비를 켜고 다녀요. 내비를 켜고 다니면 내비가 아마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이렇게 다 말을 해주니까 또 방지턱이 있다고 또 말을 해주고 하니까 지금 이제 마지막 꽃잎들이 다 날리네 이제. 또 내일이면 더 많이 떨어지겠다. 그죠?
네.
여기가 지금 다 벚꽃길이구만. 그대로 쭉 가주세요. 그리고 이제 왼쪽에 중앙선하고 오른쪽 시선하고 내가 중앙을 잘 맞춰가는지 한 번씩 봐주고 오른쪽으로 너무 많이 붙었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핸들 왼쪽으로 살짝만 돌려주고
일로 가면 어디 나오는 거예요?
저기 남평 쪽으로 나와요.
아, 남평.
남평 쪽으로 해가지고 빛가람으로 가면 되니까 그쪽으로 해가지고 돌아서 가면 돼요. 바람만 안 불고 비만 안 오면 요 꽃잎들이 며칠은 더 가겠네.
네.
그렇죠. 벚꽃은 딱 일주일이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비가 많이 와버려가지고 다 떨어져 버린 상황이지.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주고 여기가 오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가주세요. 이렇게 합류될 때는 잘 봐야 돼요. 저 차도 놀래서 브레이크 잡았죠. 와, 배꽃 너무 예쁘네. 와, 벚꽃하고 배꽃하고.
같이 볼 수 있는.
오, 그러네요. 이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선생님도 오늘 여기를 오려고 생각은 안 했었는데 어떻게 경로가 이렇게 됐네. 가다 보면 그래서 못 봤던 것들도 많이 보고 또 그렇게 되더라고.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여기 이제 도로, 여기는 포장을 했구나. 저번에 안 돼 있었어요. 이게 무슨 꽃인지를 몰라도 꽃이 피면은 알겠더라고. 꽃이 피면 아, 이거는 무슨 꽃이구나 이렇게 그대로 가지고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주고 오, 얘는 유독 좀 거의 하얀색이네.
네.
벚꽃도 보면 색깔이 다 다른 것 같아. 어떤 거는 좀 더 진하고. 근데 지금 왕벚꽃이라고 혹시 알아요? 왕벚꽃은 꽃이 되게 커요. 그러면서 색깔도 더 진한데 오래 가더라고.
아,
지금 다 폈겠네, 왕벚꽃도.
여기가 불수성 여기까지 왔구나.
<laughs> 그대로. 여기가 봉황이에요.
여기 장어집 가보셨어요?
안 가봤어요?
여기 제일 유명한 데예요.
맞아요. 아, 그래요? 울산 사람이 그것도 안 해. <laughs> 할머니 조심해야 돼요. 에? 할머니 요렇게.
아, 네.
그러면 어떻게 피해야 되냐면 반대쪽에서 차 안 오니까 요렇게 가야지.
음.
예를 들어서 이제 내 쪽으로 간다고 하고 이렇게 그냥 지나가다가 할머니가 요렇게 발 뻗고 요렇게 있었잖아요.
음.
그러다가 잘못해서 발을 밟고 지나가 버린 경우도 있어. 그러면 이제 사람이 있으니까, 그럼 항상 예를 들어서 오른쪽에 뭐 장애물이나 사람이나 이렇게 있으면은 멀리 크게 돌아서 들어가야지. 그쵸? 이런 시골길은 항상 조심해야 돼. 특히 할머니, 할아버지들, 그리고 또 전동차
네. 음.
사고가 의외로 많이 나니까. 자, 요렇게 그대로 갑니다. 봉황초 가는 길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대로. 자, 왼쪽으로 조금만 이렇게 더 피해주고, 오른쪽에 다 주차돼 있죠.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대로 자, 쭉 가주세요. 자, 이런 구간도 조심해줘야 되겠죠. 요런데 아까처럼 갑자기 훅 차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 조심해줘야 돼. 이렇게 합류되는 구간은 좌우지간 서행해야 돼요. 서행. 빠르게 가버리면 내가 브레이크 밟아도 밀려버리잖아. 그러면서 대처가 안 돼버려요. 빨리 가면 내가 놓치는 부분이 많지만 내가 이제 규정속도 지켜가면서 가면은 내가 보면서 판단하면서 가니까 인지 판단 조작이니까. 이제 집에 가면 뻗을 거야. 엄마 하고 뻗을 거야. <laughs> 그럼 애기랑 또 자야지 한숨. 근데 지금은 이제 애기가 잠만 많이 자겠구만. 이제 태어나서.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100일 때까지는 잠 많이 자요.
낮잠을 안 자요. 아, 네.
진짜? 그러면 밤에 많이 자면 좋지. 자, 좌측으로 가고 싶어요? 우측으로 가고 싶어요? 가고 싶은 곳으로 가세요.
좌측.
천천히 속도 줄여주고, 여기 반사경 보이죠? 근데 반사경 내려면 안 보일 뿐이니까 고개 돌려서 양쪽 봐주고 왼쪽으로 쭉 돌려주고 핸들 천천히 풀어주면서 여기는 30이에요. 요즘은 단속 카메라도 또 특히 많아요. 그리고 또 특히 어디에 단속을 좀 많이 하냐면 내리막길 회전 구간이 있는데 그런 데가 가속도가 붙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데 구간이 단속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면 좋아요. 예? 여기 왼쪽에 보면 살살 당기쇼 써져 있죠?
너무 웃기다.
그죠. 여기 오른쪽 보면 자 봐봐요. 가드레일 없죠?
네.
여기 같은 경우는 자 우리 오른쪽 지금 선을 거의 밟고 가죠. 왼쪽으로 가지고 요런 물고랑 있잖아. 요런 데 조심해 줘야 돼요.
네.
요런 시골길은 항상 여기가 흙이 있는 게 아니라 고랑인데 초보들 같은 경우는 아차 해버리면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선생님 저렇게 빠져가지고 있는 차들 너무 많이 봤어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뭐가 없을까요?
신호?
신호 없죠.
네.
신호 없는 대신에 뭐가 있다? 방지턱. 자, 브레이크 천천히 밟아주고, 자, skid mark 있죠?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리고 또 뭐가 없을까요? 선생님 아까 말한 은행나무 길이 여기에요. <laughs> 여기 은행나무 보이죠? 여기 다 은행나무거든요. 여기가. 밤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봐요.
아, 가로등.
가로등이 없어요. 이런 시골길은 저녁에 또 특히 사고가 많이 나더라고. 할머니 할아버지들 지금 농사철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검정색 옷 입고 막 이제 농사 일 하시고 하니까 그런 것도 조심해 줘야 되고. 이게 뭘까?
풍력인가?
그쪽 바람 이렇게 하는 건데 그 농사지을 때 그 바람 이렇게 이쪽으로 해가지고 하려고 그런가 보다. 요 전동차 조심. 자, 요 할머니 할아버지도 요렇게 전동차 타고 다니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그러니까 요런 것도 조심해 줘야 되고, 여기도 회전 구간이죠. 저기 보면 반사경 보이죠?
네.
이렇게 반사경이 있으면 반사경 봐주면서 회전을 하는 거예요. 이런 데가 큰 차가 내려왔을 때, 특히 트럭, 큰 트럭이죠. 덤프 트럭. 그런 큰 차들이 내려왔을 때는 사고가 이제 크게 나버리니까 항상 반사경 봐주면서 천천히 도는 것도 방법이에요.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주고, 은행나무가 다 잘라놨었어요. 근데 많이 자랐네.
여기를 댕강댕강 다 잘라놨어요. 왜 잘랐냐면 한전에서 잘라요.
아,
왜냐하면 전기줄을 하고 끊어져 버리잖아. 나무가 자라면서. 근데 여기가 은행나무가 또 잎이 또 많이 무성하게 자라잖아요. 그럼 되게 예뻐요. 여기는 천천히 조심해서 가야 되겠죠. 이렇게 회전 구간이 있고 반사경이 있으면 합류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조심해줘야 돼요. 특히 지금 농사철이잖아요. 트럭들이 많이 나와요. 자, 보세요. 앞에 보면 중앙선 끊어져 있죠.
네.
정지선 있죠. 합류되는 구간, 갑니다. 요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 쭉 보이니까 요런 데 구간을 조심해 주란 말이에요. 쌤 말은. 왼쪽으로 일단 중앙선이 끊어져 있는지 정지선이 있는지 요런 것도 봐주고, 오른쪽에 보면 실선이었다 점선이었다 보여요?
네.
여기 실선은 들어가는 구간이 아니고 점선은 차가 들어가기도 하고 나오는 구간. 여기도 핸들 천천히 돌려주면서 저기 왼쪽 있죠? 왼쪽도 합류되는 구간 요런 데잖아. 요런 데. 자, 이제 아줌마 오시죠? 자, 왼쪽에 차 안 오니까 크게 중앙선 물고 요렇게 가주면 좋고, 자, 우리가 이제 아줌마 지나왔는지 오른쪽 사이드 미러 확인해주고 요렇게 뒤에까지 또 확인을 해주는 거예요. 습관처럼 그거는 이제 봐줘야 돼요. 습관처럼 버릇처럼. 특히 전동차 같은 경우도 의외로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자전거도 마찬가지. 오른쪽으로 저기 지금 차는 저 뒤쪽이고 그대로 갑니다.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신경 써야 될 게 많아요, 운전하면. 그죠? 지금 하나씩 하나씩 막 익혀야 될 게 많아요. 왼쪽으로 쭉 돌려주고 풀어주면서, 여기 구간도 반사경 있죠? 반사경 있는 구간은 합류되는 구간이에요. 이렇게 차가 다닐 수 있는 구간이죠. 자, 오른쪽에 홀이 파져 있습니다. 왼쪽으로 돌려주면서 여기는 가짜 보이죠? 이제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분할 수 있겠죠?
어,
여기도 가짜. 아직 구분 안 되겠어요? <laughs> 할 수 있겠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일단은 skid mark가 있는지 없는지 보고, 많이 이제 좀 희미해졌다 페인트가. 그러면 이제 그런 데는 진짜겠죠. 여기는 진짜 skid mark 있잖아요. 살짝. 저기도 진짜 멀리 봤을 때 봐봐요. 까맣게 보이죠? 타이어 자국 보이죠? 요런 데가 진짜.
그대로 직진해 주세요. 왼쪽으로 천천히 돌려주면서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풀어주면서 우리 학원 차네.
<laughs>
그대로 갑니다. 아까 그 선생님.
아,
그대로 갑니다. 아까 봤었지 학원에서? 응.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할머니들 막 다 농사짓고 막 호미 들고 다니고 막 많이 나와 계시죠. 확실히. 여기도 조심, 반사경 봐주고. 이런 구간은 여기 막 이쪽 동네에서 이렇게 쭉 내려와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조심해줘야 돼요. 반사경 있는 데는 합류되는 구간이니까 좌우지간 자 봐봐요. 조심해줘야 돼요. 방금 전에도 방금 움찔한 거 봤다 선생님은. <laughs> 그대로 갑니다.
저 뒤에 차는 앞지르기 안 하고 계속.
여기가 왜 그러냐면 회전 구간이잖아요. 계속 S자 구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대쪽에서 차가 오는 게 안 보여버려.
음,
우리 차로 가려서. 봐봐요. 여기 회전 구간이죠. 위험한 상황에서는 될 수 있으면 앞지르기 하는 게 아니라 될 수 있으면 또 반듯한데 이런 구간. 봐봐요. 이제 추월하잖아요. 선생님 말이 맞죠? 요렇게 반듯한 구간 보였을 때 추월을 해야지 S 구간 이렇게 회전 구간이 계속 있어요. 그랬을 때는 앞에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반대쪽 차로에서 와버리면 사고 나겠잖아요. 그러면 목숨줄은 하나인데 왔다 갔다 하는데 무섭잖아요. 이럴 때는 하는 게 아니에요. 요렇게 보였을 때 그때 하는 거예요. 자, 회전 구간이라고 표지판 많이 있죠. 그리고 전봇대도 많이 있고, 이렇게 이제 구분하면 돼요. 회전 구간은 미리 이제 엑셀에서 발만 떼줘도 속도가 뚝뚝뚝뚝 떨어지니까 이렇게 엑셀로도 속도가 조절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고 그대로 갑니다.
여기 옆에 빨간 꽃은 이것도 배꽃인가?
이거는 복숭아예요. 복숭아.
아,
복숭아. 이쁘죠, 되게. 진해요, 색이. 배가 거의 그 색깔이 우리 배 깎으면 흰색이잖아. 복숭아 분홍색이잖아요. 그렇게 색깔이 보면은 비슷하더라고. 꽃이랑 과일이랑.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대로 쭉 직진 가주세요. 자, 여기도 방지턱이 진짜 타일 자국 진하게 여러 개 있죠?
네.
그리고 이렇게 진하게 여러 개 있고 많이 있다. 그러면 여기는 높은 거예요. 와, 오, 너무 예뻐요. 그죠? 배꽃하고 복숭아꽃하고. 와, 대박. 꽃구경 오늘 제대로 하네.
방지턱이 있습니다.
최고다. 유채꽃도 있고. 자, 방지턱 높아요. 그대로 갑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가 빛가람 뒷길이에요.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네.
자, 오른쪽으로.
어디로? 오른쪽.
자, 봐봐요. 회전 구간 여기는 천천히 양보 써져 있죠. 왼쪽 차 안 오죠? 오른쪽으로 천천히 돌려주면서 우리 저기 스타리아 차 내려오죠?
네.
우리 그쪽으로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려주고
잠시 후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핸들 천천히 풀어주면서, 자, 앞에가 불이 빨간색이 깜빡깜빡거리죠.
네.
요런 데 항상 조심해줘야 돼요. 여기가 저쪽에서 회전하면서 내려와요. 내리막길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데 구간 항상 조심해주고. 그래서 선생님 아까 전에 빨간색 등이 깜빡거리는 거하고 주황색 등이 깜빡거리는 거하고 차이가 있다 그랬죠. 더 조심해야 되는 구간은 빨간색 불이 깜빡거렸을 때. 알겠죠? 그대로 갑니다. 꽃구경 하다 보니까 빛가람 들어왔네. 그죠? 그대로 갑니다.